안녕하세요, 아토즈입니다. 다음 거는 이 겉에다 그냥 이렇게 걸칠 수 있는 그 민소매예요. 민소매로 하기에는 좀 그런데 드롭이 된 그 겉옷 가디건, 짧은 가디건 이 정도 말씀드릴게요. 그래서 위에는 터들이에요. 이렇게 접어서 입는 롤로 되어 있는 칼라고요. 여기 이 옷에 좀 조심해야 될 게 얘가 지금 니트거든요. 샘플은. 근데 니트가 그 봉제하실 때 목 부분이 조금 어려울 수도 있는데 제가 머리는 들어가게 조금 많이 파서 여기 이거는 지금 봉지 들어갈 거예요. 칼라를 붙일 때 제가 칼라를 조금 작게 해서 목에 어느 정도 붙게 할 거거든요. 그래서 제일 주의해야 될 거 하나가 목 파임이에요. 그래서 뒤에 그 트임도 없고 그래서 입고 벗기 좀 편해야 돼서 그 목 파는 거에 좀 주의를 하셔야 되고, 목 연결하실 때 그 본봉이 아니고 오버록으로만 연결을 하시면 어떨까 싶거든요. 그래서 1cm 시접을 주시고 오버록으로 연결을 해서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근데 만약에 집에 오버록이 없으시면 머리 들어가게끔 목을 파서 그냥 본봉 작업을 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원단은 그 대신 니트나 다이마루 원단 있죠? 쭈리 원단이라든지 안 그럼 본또라든지 그런 거 사용하셔도 될 것 같으세요. 네, 이렇게 하고 하겠습니다. 이거는 크게 할 게 없어서 아마 금방 끝날 거예요. 제가 원형부터 그려야 될 것 같거든요. 그리면서 할게요. 이게 원형부터 그리면 처음 보시는 분들은 좋을 텐데 원형 가지고 계신 분들은 복사해서 여유분을, 그러니까 제가 여유분을 4cm 주잖아요. 그러면 여러분들 원형에 1cm가 들어가 있죠. 그러면 3cm만 주시면 되는 거예요. 네, 그렇게 알고 계시면 될 것 같습니다. 자, 진행할게요. 5cm 빼고 자, 진동 깊이는 4분의 가슴 둘레 저는 93 쓸 거고요. 자, 23.3cm, 23.3cm 그리시고, 자, 길이는 지금 얘가 길이가 길지가 않고 짧아요. 입고 싶은 정도로만 하세요. 60, 58 정도 저는 하면 될 것 같거든요. 자, 58, 58cm, 58이면 저는 엉덩이 최대 돌출점이에요. 자, 이렇게. 자, 저는 58cm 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이거는 그 뒷품은 6분의 가슴둘레 더하기 3을 할 건데요. 큰 의미는 없어요. 그런데 다음 작업을 하기 위해서 그려 놓으셔야 됩니다. 자, 18.5cm, 8.5cm 두 개 연결하시고, 자, 여기 품은 지금 조금 크거든요. 자, 여기는 제가 9cm 놓을게요. 4분의 가슴둘레 더하기 9cm, 그래서 93 나누기 4 더하기 9 하면 저는 32.3cm거든요. 자, 여기서 32.3cm, 자, 32.5를 놓을게요. 32.5 이렇게 하시고, 자, 이게 이제 기본 툴이 되거든요. 이렇게 하시고, 자, 목부터 12분의 가슴둘레, 자, 7.8cm 그대로 놓겠습니다. 더 파야 돼서. 그 다음에 7.8, 자, 위로 2.5cm. 이거는 공식이니까 그냥 외우세요. 제가 쓰는 거의 공식이에요. 제가 쓰는 패턴에. 자, 18cm, 이것도 공식입니다. 밑으로 6cm 내려오시고 shoulder neck point하고 연결하시고, 자, 이렇게 놓으시고요. 얘를 연장을 하세요. 이렇게. 자, 이렇게 연장하시고, 얘가 지금 그냥 이렇게 그려질 거거든요. 그래서 지금 얘가 어딘가에 그려지면 여기가 폭이 지금 좁아요, 소매가. 근데 지금 샘플 보면 소매가 이만큼 내려와 있거든요. 그래서 안에다가 목티나 블라우스라든지 이런 거 입고 얘를 그냥 걸쳐 입는 그런 가디건 느낌의 그 드롭 숄더 가디건이라고 생각하면 돼요. 드롭 숄더 가디건. 그래서 얘를, 자, 12cm 내릴게요. 이거는 덜 내리셔도 상관없습니다. 근데 많이 내려도 상관없는 게 안쪽에다 옷을 입고 얘를 입는 거라서 많이 내리셔도 크게 상관은 없습니다. 근데 이제 여러분들이 안쪽에 있는 옷을 입을 때 드롭이 된, 그러니까 옷이 큰 옷을 입었을 때에는 그 옷도 밑으로 이렇게 진동 깊이가 내려와 있을 겁니다. 아마. 그러면 얘가 짧으면 그게 겹치겠죠, 안쪽에서. 그러면 동작할 때 얘가 안쪽에서 뭉쳐서 불편해요. 그래서 어느 정도는 그래도 내리셔야 됩니다. 이 옷의 특성을 보시면. 자, 그 다음에 여기 소매를 그려줄 건데요. 이 선의 직각으로 해서 얘랑 그려보세요. 자, 다시요. 이 선의 직각으로 해서 포인트는 얘예요. 자, 이쪽에 놓든 이쪽에 놓든 상관은 없을 것 같고요. 자, 이렇게 여기가 직각이 되면 됩니다. 되셨죠? 자, 이렇게 하시고 여기는 각으로 놓지 마시고 자연스럽게 그냥 연결하셔서 포인트를 얘를 볼게요. 이렇게 놓으시고 목 갈게요. 자, 목은 제가 조금 많이 판다고 말씀드렸었잖아요. 자, 여기를 3cm를 팔게요. 3에서 3.5cm 정도 파보세요. 여기 3에서 3.5cm 정도 파보시고, 그 다음에 여기 밑으로는 2cm를 팔게요. 여기 밑으로는 반 정도 파시면 돼요. 반에서 제가 지금 2cm 팠는데 이거는 이 옷이 조금 목이 들어가야 돼서 많이 판 거고요. 3분의 1 정도만 파도 돼요. 3분의 1에서 반 정도만 판다고 생각하시면 돼요. 만약에 얘를 안 내린다 그러면 여기가 짧아지거든요. 그럼 보드넥 느낌이 나요. 그래서 그것도 체크를 좀 하시면 좋고요. 자, 이렇게 하고 얘를 이렇게 해서 연결하겠습니다. 여기가 직각이 되셔야 되고, 자, 이렇게 됐습니다. 자, 여기가 끝이고요. 여기는 골선입니다. 자, 식서 방향은 여기가 될 거고, 그 다음에 여기 자, 우선 중심선으로 쓰겠습니다. 기본 라인은 뒷판하고 똑같이 그리시면 되세요. 자, 5cm 띄고, 자, 23.3cm 4분의 가슴 둘레. 자, 이렇게 해놓고 뒷판하고 연결할게요. 그 다음에 자, 길이 그냥 체크하겠습니다. 58cm. 그 다음에 자, 여기 품 4분의 가슴 둘레 더하기 9cm 했습니다. 32.3cm. 32.3, 네, 32.3cm 밑에까지 다 직각으로 연결하시고, 여기도 마찬가지로 배가 나오셨으면 여기 더 내셔도 되는데 기본 얘가 커 있기 때문에 굳이 하지는 않으셔도 이 패턴에서는 될 것 같습니다. 자, 목 12분의 가슴 둘레 마이너스 0.5cm입니다. 여기는 자, 7.3cm, 7.3 연결하시고, 여기는 플러스 0.5예요. 자, 그래서 8.2cm, 8.2cm 연결하고, 자, 여기 18cm, 직각으로 6cm, 6 연결하고, 자, 됐죠? 자, 얘를 길게 그려놓고, 그 다음에 자, 여기를 12cm를 제가 내렸습니다. 12cm. 자, 이렇게 해놓고 여기는 앞판은 뒷판의 어깨 길이를 재서 앞판에다 표시하세요. 35.6cm. 여기서부터 쟀습니다. 35.6cm 하고 얘랑 그냥 연결하시면 됩니다. 여기는 직각이 안 될 거예요. 각도가 틀려서. 자, 여기 동그랗게 연결해주고 포인트는 얘가 됩니다. 자, 목 가겠습니다. 자, 여기 내고 갈까요? 자, 1.5cm 낼게요. 자, 여기 이렇게 그려놓으시고, 자, 목 옆목 3cm, 뒷판하고 똑같이 3cm 파주고, 자, 얘는 3.5cm를 내리겠습니다. 자, 곡자로 연결해주고, 여기도 이렇게 연결하는 거랑 이렇게 연결하는 거랑 모양이 틀릴 겁니다. 그래서 그거는 여러분들 편하신 대로 이렇게 하고요. 목을 제가 재볼게요. 자, 저는 딱 16cm 앞판은, 네, 자, 뒷판은 12cm, 그러면 16 더하기 12, 자, 28cm거든요. 곱하기 2를 하면 28에 16, 56cm 나와요. 자, 저는 머리가 작아서 제가 재보니까 앞에 이마하고 뒤통수 제일 튀어나오는 부분 있죠? 거기를 둘레를 여러분들 재보세요. 그래서 거기보다는 커야 됩니다. 두 개 합해서 앞판 뒷판 더해서 곱하기 2에서 그 사이즈가 저는 53밖에 안 나와요. 머리가 좀 작은 편이에요. 그래서 저는 충분하거든요. 그래서 이렇게 해서 계산해서 여러분들 헤드 체크를 좀 해보세요. 자, 이렇게 해놓고 그 다음에 자, 여기 칼라, 네. 이 바닥이 여러분들이 여기에 번쩍번쩍하면 저도 할 때 이렇게 그 빛이 비쳐서 눈이 좀 아프거든요. 근데 영상을 보니까 여러분들도 여기가 허옇게 보여서 안 좋을 것 같더라고요. 그래서 일부러 제가 이거 셔티지를 사서 붙였어요. 근데 어떤 분이 고맙다고 하시더라고요. 근데 제가 여유가 그때 없었어가지고 감사하단 말을 아는 체에서 감사하단 말을 못했네요. 자, 직각으로 그리고 여기 이렇게 그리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목을 지금 3cm를 파놨기 때문에 거기서부터 칼라가 달릴 거거든요. 그것까지 포함해서 목 높이를 여러분들이 사이즈를 놓으셔야 됩니다. 자, 그거 3cm라고 보시고 이렇게 놓고, 자, 목이 지금 꽤 올라왔거든요. 걔가 지금 터들이 목이 꽤 올라왔어요. 적어도 7cm는 하셔야 될 것 같고, 7이면 한번 이렇게 접히니까 14cm가 되네요. 그죠? 그래서 자, 7. 제가 8cm를 할게요. 그러면 16cm를 얘를 해야 됩니다. 16cm. 한번 꺾일 거니까. 이렇게 하시고, 지금 이 3cm는 몸판을 3cm를 옆선을 깎아놨기 때문에 옆목을 그거에 그 3cm예요. 그래서 이것도 같이 쓰기는 하지만 그렇게 계산을 하시면 됩니다. 자, 그 다음에 12cm, 그 다음에 앞목이 16cm, 16cm 이렇게거든요. 자, 여기 설명을 하나 드릴 게 있습니다. 자, 이렇게인데요. 지금 얘가 니트로 하시게 되면 이거를 다 안 쓰셔도 되거든요. 만약에 이거를 다 쓰시면 위쪽이 이렇게 벌어져요. 그래서 얘를 줄이셔야 됩니다. 그래서 여기에서 뒷판에서 1.5에서 2cm, 그 다음에 앞판에서 3에서 4cm 정도를 줄여서 얘를 재단을 하셔야 돼요. 그래서 원단을 여러분들이 뭐 쓰느냐에 따라서 틀려지고, 적어도 이 정도는 줄이셔야지 다이마루로 하시더라도 쭈리로 하시더라도 요 정도는 줄여야지 여기가 여러분들이 목으로 좀 이렇게 달라붙어요. 근데 여기를 하나도 안 줄이고 이걸 그대로 하시면 여기가 헝하게 이렇게 벌어져서 오히려 더 춥거든요. 지금 이거는 따뜻하게 입는 거에 대한 컨셉의 옷이에요. 그래서 딱 맞게 말고 약간 목을 약간 감싸주는 느낌이 조금 있어야 됩니다. 그러자면 칼라 크기를 줄여야 돼요. 그래서 박을 때 잡아당겨 박는 거죠. 근데 영 여러분들이 이거는 쭈리 원단이고 쭈리 원단으로 하기 싫다 그러면 여러분들 가지고 계신 시보리 있잖아요. 그걸로 하시면 좋아요. 그래서 저도 이거 한번 보고 원단이 마땅치 않으면 몸판은 쭈리 원단하고 목은 시보리로 쓸 생각이거든요. 그래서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 다음에 이거는 안단은 필요 없습니다. 그래서 칼라만 있으시면 되고, 자, 칼라는 여기는 골선이고, 자, 식서 방향 이렇게 여기까지 다 쓸 겁니다. 그러니까 여기가 지금 16, 19cm예요. 토탈. 이렇게 하고 앞판도 여기 골선, 식서 방향은 이 앞이 될 거고요.
자, 이렇게 쓰시면 되겠습니다. 네, 패턴은 이렇게 해서 마무리 됐고요. 이거는 니트 원단이나 본또나 그러면 신축성이 있는 원단 쓰시면 되고, 지금 요 정도면 두 마는 있으셔야지 아마 될 거예요. 얘가 커서 여기서부터 여기까지가 커서 두 마 정도 있어야지 그래도 여러분들이 넉넉하게 하실 수 있을 겁니다. 네, 여기까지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